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일상의 중요한 정책과 생활 정보를 알려드리는 생활변화 노트입니다. 여러분, 혹시 현금으로 천만 원 이상을 입금하거나 출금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는 아무 생각 없이 큰 돈을 현금으로 주고받았다간 세무조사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천이십오년 오월부터 현금 입출금 규정이 강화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금액 이상 현금 입출금하면 큰일 날 수 있는 이유와 주의해야 할 핵심 사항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일. 현금 거래보고 기준 강화. 첫 번째로 이천이십오년 오월부터 금융기관의 보고 의무가 강화되었습니다. 이제 천만 원 이상의 현금 입금 또는 출금이 있을 경우 금융기관은 해당 내용을 국세청에 보고해야 합니다. 이전에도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가 있었지만 이번 개정으로 거래 목적이나 자금 출처까지 확인하는 절차가 훨씬 강화되었습니다. 즉, 단순히 돈만 넣고 빼는 게 아니라 왜 입출금했는지, 이 돈이 어디서 왔는지를 설명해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가족 간 현금 거래 시 증여세 주의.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입니다. 바로 가족 간 현금 거래입니다. 아들이 결혼하는데 부모가 삼천만 원 주면 안 되나? 딸에게 현금으로 생활비를 도와줬는데 문제가 되나? 네, 문제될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이라도 십 년 내 증여 금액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반드시 증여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성인 자녀 기준 오천만 원 이상 증여 시 세금 대상, 미성년 자녀 기준 이천만 원 이상이면 세금 대상. 이 기준을 모르고 현금으로 자녀 통장에 이체하거나 지인에게 큰 돈을 맡기는 경우 국세청이 증여로 간주하고 세금과 가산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삼. 신분 확인 및 서류 요구 확대. 세 번째로는 현금 거래 시 신분 확인 절차 강화입니다. 은행 창구에서 천만 원 이상을 입금 또는 출금할 경우 직원이 왜 이 돈을 찾으세요? 출처는 어디인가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 계약서, 세금 계산서, 거래 내역서 등 관련 서류 제출을 요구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이 당황스러우실 수 있지만 이는 고객을 의심해서가 아니라 금융기관이 법적으로 의무화된 절차를 이행하는 것이니 성실하게 답변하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자금 세탁 방지 및 불법 자금 차단 목적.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바뀐 걸까요? 바로 자금 세탁과 불법 거래 방지 때문입니다. 범죄 수익 은닉, 탈세 목적의 현금 거래, 불법 도박, 마약 자금 유통. 이런 거래들은 대부분 현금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정부는 고액 현금 거래에 대해 투명성을 확보하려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자금이라면 떳떳하게 입출금하고 소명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고의로 숨기거나 신고를 회피하려 하면 과태료는 물론 세무조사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년 오월부터 달라진 현금 입출금 규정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핵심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큰 돈을 입금하거나 출금할 때 단순히 돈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기록이 남고 설명이 필요하며 때로는 세금까지 고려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불필요한 오해나 세금 문제에 휘말리지 않도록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정책이 바뀌면 우리의 생활도 달라집니다. 생활변화 노트는 그 변화를 가장 먼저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